오늘은 하나님 나라 신정국가와 신정정치의 통치기본법인 십계명이 어떻게 형성되고 제정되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하는 언약은 율법과 성막시대에 살았던 이스라엘이나 유대인뿐만 아니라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얻어 성령과 교회 시대에 살고 있는 이방인들 모두에게 가장 중요한 신앙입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는 약속의 말씀이 신앙과 성경의 본질이요 초석이 되어야 교회와 지도자 및 성도가 일탈하지 않게 됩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이르렀을 때 모세를 불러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거룩한 성민이며 하나님 나라 기업이 되는 선민으로 선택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성민이라. 하나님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희를 자기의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고 약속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언약을 이행하시고 인애를 베푸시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선언하십니다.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양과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물은 내 이름을 기념하는 곳에서 내게 강림하여 복을 주리라고 하였습니다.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인과 함께 여호와께 올라가 멀리서 경배하고 모세만 여호와께 가까이 오라고 하시고 다른 사람들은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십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오르자 구름이 산을 가리고 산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맹렬한 불같이 타오르고 모세는 40일 40야를 산에 있게 됩니다. 모세가 산에서 더디 내려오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에게 일어나라, 우리를 인도할 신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며 백성들이 귀에서 금고리를 모아 아론에게 가져오자 황금 송아지 형상을 만들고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고 하자 백성들이 먹고 마시고 일어나서 뛰놀았습니다. 이를 보신 하나님은 모세에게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곧은 백성이로다. 그런즉 나대로 하게 하라. 그들을 진멸하고 너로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고 진노하였습니다. 우상 숭배에 대한 무서운 저주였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간절히 기도하며 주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하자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시고 말씀하신 화를 내리지 않았습니다. 이제 모세가 십계명 두 돌판을 들고 산에서 내려오는데 이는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모세는 산 아래 있던 백성들이 승전가도 아니요 전쟁에 피하여 통곡하는 소리도 아닌 노래하는 소리를 듣고 그 증거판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려 버렸습니다. 모세는 아론으로부터 전후 실상을 듣고 난 후에 백성들이 방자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었다고 탄식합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여호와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고 하자 레위 자손들이 나온지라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문에서 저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그 친구를 각 사람이 이웃을 도륙하라 하셨느니라고 하자 이날의 백성 중에서 3,000명 가량이 죽임 바 되었습니다. 모세는 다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하고 간청하였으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라 하시고 보라 네 곁에 한 곳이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섰으라. 내 영광이 지날 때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새 증거판을 만들기 위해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라. 내가 깨뜨린 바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라 하시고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라 하시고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 40일 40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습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들고 산에서 내려올 때 모세는 자기가 하나님과 말씀하였음을 인하여 얼굴 꺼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으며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광채를 보고 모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였습니다. 이렇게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받들고 하나님의 언약을 백성들에게 알려줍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행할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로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얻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얻게 하사 너로 배불리 먹게 하실 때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섬기며 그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하나님 나라 율법이 완성되었으며 최고의 완벽하고 완전하며 온전한 통치 기본법이 제정되어 하나님 나라의 통치 체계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영상 제작에 많은 위로가 됩니다.